교수님 지금 고대하고 연대하고 3대2 네, 스코어를 보이고 있습니다. 아까 수비를 되게 잘했다고 고대가 말씀하셨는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예. 예, 지금 고대와 연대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지금 팽팽하게 이제 이렇게 맞서고 있는데요. 두 개의 엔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우리 대한민국의 대학에서 이 고대 엔진과 <laughs> 연대 엔진 두 개의 엔진인데 이게 아마 하이브리드라고 생각이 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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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 북한의 하이브리드 경제랑도 뭐 연관이 있나요?
예, 북한에도 이 계획 경제가 있었는데
네.
시장 경제가 들어와서 계획 경제와 시장 경제가 융합해서 두 개의 엔진으로 이제 돌아가고 있고요.
아. 아.
계획 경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껍데기만 있지만 이 시장 경제가 모든 것을 뒷받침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아, 이렇게 해서 또 하이브리드 경제에 대해서 이해가 좀 되네요.
네, 네, 네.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